안녕하세요, 음식가입니다. 오늘은 방화동 먹을텐데 성시경님 맛집으로도 나온 교동 짬뽕에 갔다 왔습니다. 맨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이열치열로다가 방문했습니다. 식사시간 지난 2시 정도였는데도 웨이팅 실화냐? 제가 먹은 짬뽕은 9,000원, 군만두는 무려 8피스에 5,000원. 주문하면 짬뽕은 한 7분 정도 만에 나오고 만두는 10분 정도 돼서 나왔습니다. 짬뽕에는 숙주와 볶아진 고기가 고명으로 올라가고 국물은 아주 시뻘건 색깔로 매콤해 보이더라고요. 국물 먼저 한입 해봤는데 해산물의 감칠맛도 느껴지고 고기의 은은한 고소한 맛도 느껴지면서 조미료가 들어간 것 같은데 뭔가 이질적이다 느껴지기 딱 전까지 들어간 느낌으로 한입 떠먹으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맵기는 신라면 정도 되는 것 같고 크게 맵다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진짜 국물이 꽉 찬 느낌으로 맛있더라고요. 오징어, 새우 등 해산물도 다양하게 들어있고 싱싱해서 먹어보면 소주 생각 바로 나요. 면도 탱글하고 국물도 찐득해서 국물에 잘 묻어나서 그냥 후루룩 찹찹 들어가더라고요. 위에 올려진 고기랑 먹으면 뭔가 볶음면 같은 느낌의 불맛도 느껴지고 국물에서는 해산물의 시원함도 느껴지고 만두가 진짜 혜자인데요. 제품인지 직접 만드신 건지 모르겠지만 한 개에 500원꼴로 겉바속촉으로 만두 서폿을 진짜 제대로 해줍니다. 한 입 먹으면 안에 즙이 가득해서 입천장 까질 수 있으니 꼭 시켜 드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수많은 짬뽕집을 두 분류로 나누자면 깔끔한 국물과 찐득한 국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교동짬뽕은 찐득한 느낌의 국물로 사람에 따라서는 텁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먹어보면 왜 맛집인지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